일어나자마자 몸무게 쟀는데 육십육 점 일, 어제보다 이 점 삼 킬로그램 빠졌어요. 지금은 새벽 세 시. 너무 배고파서 잠을 못 자고 볶음밥 먹었어요. 굶주렸다 먹으니까 얼마나 맛있던지. 프로틴 빵도 먹었어요.
지금 다섯 시거든요. 산 뛰러 갔다 올게요.
뛰러 가기 전에 황금누렁이 먹고
아직 해도 안 떴어요. 아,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?
좋았어요. 오늘은 혼자가 아니에요. 어제 뛰었다고 익숙해졌는지 더 잘 뛰어졌어요. 물도 계속 마셔주고. 하연이 언니 힘들어 죽을라 해요.
괜찮아.
오늘 한 바퀴만 뛰어서 일찍 끝났어요. 새벽 드런 성공. 출근 준비하자. 출근하기 전에 단백질 쉐이크 먹고 너무 피곤해서 홍삼 볼도 먹었어요. 점심 먹는데 밥맛 없어서 남겼어요. 근데 또 빵 맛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모카번 먹었어요. 너무 피곤해서 아아 마셨고요. 잠 깨려고 단호박도 먹었어요. 고구마도 먹고 단백질 쉐이크 먹었어요. 집 오자마자 효소 먹고 갑자기 참치 먹으러 왔어요. 참치 잔뜩 먹었어요. 김에도 싸 먹고 참치 한 마리 먹은 듯 알밥도 먹고 너무 배불러요. 오늘도 묘루에.